경제활동이 중단된 퇴직자분들께 영상과 책 그리고 상담을 통해 재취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 그것이 이 채널의 모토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인생은 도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생은 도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떤 얘기를 해볼 거냐면요. 그 시설 관리에 이제 있는 시설 목적물들 있잖아요. 관리 목적물. 예, 그 목적물들의 특징하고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알아야, 예, 지피지기여야, 예, 백전 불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 시설 관리물, 예, 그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아, 어느 쪽을 해보는 게 좋겠나, 아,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판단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퇴직을 하셨나요? 아니면 퇴직을 곧 임박하고 계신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이후에 퇴직을 한 이후에는요, 경제활동을 안 하게 되면, 어, 갖고 있는 돈이 급속도로 줄어듭니다. 급속도로 줄어들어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그동안 벌고 있는 금액이 한 뭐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 또는 삼백만 원 뭐 이 정도 있다고 할 때, 이게 그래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비하고 살아가는데 어느 정도, 예, 이게 밑에서 받쳐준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왜 그런 말씀 많이 하시죠. 월급은 통장을 스칠 뿐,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예, 스치는 거는 그 받아가지고 바로 사용하면서 나가버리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받쳐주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 경제활동을 하면서 생활하는데 어느 정도, 예, 지장을 초래하진 않았는데, 이게 갑자기 사라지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크면 클수록, 컸던 사람일수록 더 그게 급속도로 줄어듭니다. 퇴직금 뭐 받잖아요. 네, 퇴직금 받으면요, 뭐 얼마 받았다고 했을 때 그거 만만치 않게 순식간에 빠져나가요. 왜냐면 오백만 원 벌어가지고 이렇게 스치고 나갔던 사람들은 두 달에 천만 원이거든요. 그죠? 일 년이면요. 일 년이면 육천만 원이네요. 네, 육천만 원 금방 나갑니다. 자, 이 년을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년. <laughs> 끔찍하죠. 이 년을 놓으면 일억 이천이에요. 와, 여러분들 일억, 일억 목돈 모으는 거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근데 이 년 놀면 일억 이천이 날아간대요. 와, 물론 씀씀이는 줄이겠죠. 이제 돈 벌지 못한다고 생각해서 씀씀이는 줄이겠지만 그렇다고 이게 확 줄어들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제활동을 계속하는 게 중요한데, 물론 여러분들이 노후 안정을 위해서 어, 현금 흐름을 계속 만들어 놨다. 그러면 어, 제외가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 지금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면 어느 정도 벌어서 충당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기에 시설 관리는 꽤나 괜찮은 메리트를 갖고 있다라는 거였고, 나이가 많이 있어서 퇴직을 해도 어, 충분히 예, 재취업할 수 있는 곳이다라는 걸 제가 이 채널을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뭐 뭘 준비하고 뭘 준비하고 이런 걸 쭉 얘기했는데, 오늘 얘기할 것은 이제 그래서 어디를 가야 되는데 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는 거니까, 아, 좀 약간 서론인가요? 서론이 좀 길었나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시설 관리. 그래서 제가 아파트 시설 관리를 하고 있고요. 어, 왜 또 가장 아파트 시설 관리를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채널이 이제 퇴직하고 어, 재취업 안 되고 이제 퇴직금 받아가지고 경제활동 못하고 이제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마련된 곳이다 보니 이런 분들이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아파트예요. 그래서 아파트 시설 관리가 이 채널 성격상 예, 가장 많이 나오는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아파트는 어떨까요? 예, 아파트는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많이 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설 관리에 일하시는 종사자들의 연령이 종사자들의 연령이 높아요. 말씀드렸지만 저는 오십 대 초반, 중반, 초반, 예, 초반인데도 맨날 막내를 면치 못하고 있어요. 그것도 막, 말 두 번 하고 거의 엄청난 차이가 나는 막내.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육십 대 경우에 따라서 어떤 곳은 육십 대도 거의 막내를 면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나이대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아파트를 많이 어르신들이 많이 가고, 이 아파트의 특징은요, 어, 잔일이 많아요. 그리고 큰 일도 많아요. 어, 대표적인 뭐 예초, 예초 작업하는 거, 그리고 눈 오면 눈 치우는 거, 그리고 저 나무 전지 작업하는 거, 그리고 낙엽 치우기, 옆, 옆이 그 옆이 아니죠. 예. 낙엽 치우는 거, 예. 그리고 뭐 이제 쓰레기 같은 거 이렇게 버리는 뭐 그런 것들도 하고, 예. 물론 이제 쓰레기 분리수거 같은 경우는 이제 경비 아저씨들한테 맡긴 경우가 많이 있는데, 아, 이제 폐기물 같은 거 할 때는 또, 예, 이쪽에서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도 있고, 어떤 데는 이 약간 공사 같은 것도 같이 그냥 인원수로 밀어붙여서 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큰일이 들어가는 거고, 잔일은 민원이 많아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이제 보통 자기 집이기 때문에 자기 집에 대한 프라이드나 이런 게 많고 그 관리자들을 조금 이렇게 용역이나 이런 것처럼 막 시키려 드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민원이 많다라는 거. 잔일들이 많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루틴, 기본 루틴으로 계속 예, 체크해주고 점검해줘야 되는 것들, 예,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뭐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예, 뭐 우리 채널의 동영상을 쭉 봐도 되고 정주행을 하셔도 되고 어, 전자책을 구매하셔서 보셔도 대충 어떤 업무를 하는지는 알려드립니다. 근데 이제 아파트의 특징은 그거예요. 민원이 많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연령대가 높다라는 거. 근데 연령대가 높아서 생기는 예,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어쨌든 그런 거는 예, 나중에 뭐 또 얘기를 하더라도 아파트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일이 이래저래 일이 제일 많아요. 그리고 일이 제일 많다 보니까 일이 많은데 급여를 적게 주면 다 나가버리죠. 그래서 급여가 높습니다. 네. 요런 장, 요런 특징들을 갖고 있어요. 이에 비해서 오피스텔은요, 연령대가 좀 젊어요. 연령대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십 대 초반이었지만 그 당시 오피스텔 관리소에서는 제가 위에서 두 번째였어요. <laughs> 나이가. 금방 차이 나죠? 예. 아파트에서는 막내를 계속 지금도 막내를 면치 못하고 있는데 오피스텔에서는 위에서 두 번째였어요. 예, 그러니까 오피스텔 연령층은 좀 젊다라는 거. 네, 그리고 과장들도 여기는 막 삼십 대 많았어요. 네, 삼십 대 후반? 반장님들이 뭐, 반장님들이 막 오십 대, 육십 대 막 이러는데, 예, 삼십 대 후반. 네, 이런 과장님들도 계셨고. 오피스텔이 그래서 좀 젊어요. 젊고 상대적으로 아파트보단 일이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역시 급여도 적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오피스텔은 아까 그러면 오피스텔은 뭐 저 낙엽이랑 뭐 이런 거 없어요. 막 그럴 수 있는데 오피스텔은 그런 게 좀 적습니다. 많이 적습니다. 그리고 단지를 뭐, 뭐 나무나 이렇게 수목이나 이런 것들이 마-, 없-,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자유롭고 있, 있긴 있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그런 거 보통 간단하게 외주 주거나 예, 간단하게 해주는 사람들이 보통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 어, 일 년에 뭐 몇 번 와가지고 뭐 이렇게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기는 해요. 그래서 오피스텔은 상대적으로 그런 일들은 적은데 여기도 잔일들은 많아요.
오피스텔에 보통 보면은 오피스텔이 이제 주로 역 근처에 있죠. 그러다 보니까 오피스텔 주차장들이 이렇게 역에서 가까워 가지고 이렇게 예, 그 불법 주차라고 하기는 좀 그 하여튼 그런 주차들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다가 예, 보통 차단기를 세워 가지고 예, 요거 돈 받고 뭐 이렇게 하죠. 차단기. 예, 근데 아파트의 차단기는요, 외부인이 못 들어가기 때문에 들어갈 때 차단을 시키는가 하면 오피스텔은 들어갈 땐 다 열리고 나올 때 안 열어줘요. 바꿔 말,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아파트 차단기는요, 아파트에 왜 이렇게 차량 들어가는 그 차단기 있잖아요. 네. 아파트의 차단기는 들어갈 때 안 열어주고 막 체크를 하는데 나올 때는 쉽게 나와요. 그죠? 나올 때는 다 열려요. 들어갈 때가 안 열리는 거예요. 근데 오피스텔은 예, 들어갈 땐 다 열려요. 그리고 나갈 때 돈이 예, 청구가 됩니다. 돈 안 내면 이거 안 열어줘요. 예. 이유가 뭐냐면 아무래도 상업시설이 있다 보니까 역하고 가까운 이점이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주차에 관한 이런 것들이 좀 민감해요. 그러다 보니까 주차시설에 대해서 굉장히 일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외부 사람들이 많이 세우다 보니까 그거 있죠. 이 아파트가 있으면 기둥이 있어요. 예, 아파트에 기둥이 있고 요 옆에 보면은 이제 주차를 딱 이렇게 네, 해놨는데 여기서 나가다 보면 여기 긁고 나가죠. 그래서 그거 안전하게 하라고 여기 검정색으로 이렇게 고무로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요런 거. 네, 이렇게 해가지고 쫙 돼 있는 거. 뭐 보통 여기는 잘 없고 이런 데만 바깥쪽에 두 군데가 보통 있죠. 네. 여기 안쪽은 없고. 그래서 이게 차가 이렇게 나가다가 여기 옆구리로 긁고 가지 말라고 이런 걸 해놨어요. 근데 이걸 꼭 긁고 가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철이 우그러들어요. 이게 철 위에 고무로 한 번 더 씌우는 거거든요. 이게 우그러들어 가지고 완전히 그 이 삐꾸가 돼요. 이렇게 막 차로 쓸고 나가니까. 그러니까 이게 잘 부서져요. 근데 이거 내부에 있는 철이 정상화시키기가 되게 어려워요. 새 거를 다는 거는 괜찮은데 정상화시키기가 좀 어려워요. 이게 한번 휘고 나면 뭐 희한하게 꼬여져 있거든요. 그걸 망치로 치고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다시 풀어야 되는데 이거 하는 게 좀 은근히 힘들어요. 네, 그게 있고, 그리고 우리 소방, 소방법상 유도등 설치하게 돼 있잖아요. 그죠? 기둥도 그렇고 벽도 그렇고 보면 기둥에 보통 여기에 아까 이런 기둥에 보면 중간쯤에 여기에 유도등 해가지고 비상구 어디 해가지고 불 켜져 있는 거 볼 거예요. 이것도 그렇게 많이 박어요. 예, 저기 하시면서. 그러니까 이런 것도 고치러 간 거예요. 소모품이 이런 것들이 오피스텔에 은근 많습니다. <laughs> 예, 희한하게 이런 게 많아요. 그리고 저 왜 우리 트렌치 있잖아요. 들어갈 때 이 중간에 차량 들어가는데 여기 이렇게 배수로들 이렇게 있잖아요. 요거 트렌치를 차로 지나가면서 자꾸 이게, 이게 또 빠져가지고 또 여기 옆으로 흘러가다가 또 문제가 되기도. 그래서 주차장 문제가 의외로 예, 많이 일어나는 게 오피스텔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아파트하고 선뜻 예, 차, 이 일하는 방향 자체가 좀 다른 편이죠. 그래서 오피스텔이 이런 게 있고, 그리고 다른 빌딩들 있죠. 네, 빌딩이 있고, 예, 저 지식산업센터가 있고. 지식산업센터는 우리 보통 뭘 말하냐면요, 옛날에 말하던 아파트형 공장이 아파트형 공장, 그러니까 공장이 아파트처럼 이렇게 그 소유권이 분리가 돼가지고 공동시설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런 곳이 이제 있는데, 지식산업센터의 특징은 여기서 잠을 자지 않는다는 거예요. 빌딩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잠을 안 자요. 그러니까 밤에 민원이 없어요. 네, 여기서 민원이 없어요. 밤에. 아파트 같으면은 막 그 층간소음 갖고 밤에 막 전화오고 막 난리 나는데 빌딩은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게 참 좋아요. 일이 없으면 어때요? 네, 급여가 적어져요. <laughs> 일이 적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둘 다 똑같아요. 그런데 이제 지식산업센터에서 요새 조금 문제가 되는 게, 지식산업센터만 딱 지으면 좋겠는데 그 바로 옆에다가 기숙사를 같이 지어놓고 관리를 같이 하는 곳이 가끔 있어요. 이러면 다시 사람이 여기서 잠을 자기 때문에 좀 피곤할 수 있다는 거, 그거 감지하셔야 돼요. 그래서 완전 순수 지식산업센터는 어, 잠을 자지 않기 때문에 밤에는 이제 그 기본 전기에 대해서 쭉 점검만 하면 되기 때문에 밤에 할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좋고, 또 평상시에도 어, 대부분 회사들이기 때문에, 회사나 자영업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 사람들이 거기 다 있고 기본적으로 하는 것도 다 예, 전유 부분에 대해서 뭐 해달라고 하는 그런 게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좀 편하고요. 어쨌든 급여가 적고 일이 적다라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빌딩하고 지식산업센터가 어, 지산이, 지산이 이 아파트보다 더 젊고 오피스텔이 더 젊고 빌딩이 더 젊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 나이 순서대로 간다면 아파트가 제일, 그 다음에 지식산업센터, 그 다음에 오피스텔, 그 다음에 빌딩 정도로, 예, 빌딩 정도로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이런 경우도 있죠. 급여는 아파트가 제일 높고 오피스텔이고 지산이고 빌딩이고, 예, 일로 갈수록 급여는 점점 올라가요. 예. 아무래도 일이 많다는 증거죠. 평균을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파트도 얼마부터 얼마, 오피스텔도 얼마부터 얼마. 그러니까 아파트 제일 적게 준 데하고 오피스텔 제일 많이 준 데하고 비교하면 오히려 오피스텔가 올라갈 수도 있지만 평균을 비교했을 때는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네, 그런 식으로 보통 움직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아, 내 나이가 어느 정도야 라고 한다면 이제 아, 어느 쪽으로 지원해야 되겠구나, 이게 판단이 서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십 대다, 육십 대다. 아, 나이별로 저기 해볼까요? 음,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자, 나이별로 내가 만약에 육십 대다 그러면 다른 데 보지 마세요. 그냥 아파트밖에 답이 없어요. 네. 오십 대다 그러면 아파트하고요. 어, 오피스텔은 약간, 아, 지산. 지산이 더 편하죠. 오피스텔은 약간, 네. 여기가 주력, 그리고 여기는, 예, 보충할 수도 있는 거고, 여기는 여기가 주력. 사십 대는요, 아파트가 조금 애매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산하고 오피를 중점적으로 노리라고 하시고, 그리고 삼십 대라면, 예, 오피나 아니면 저 빌딩, 음, 요쪽으로, 아이고, 빌딩 요쪽으로 노려보라고 하고 싶습니다. 이십 대는요, 같이 여기서 같이 가세요. 삼십 대를 같이 묻어가세요. 네, 요런 식으로 보통 지원을 하시면 아무래도 조금 승산이 있을 거예요. 네, 좀 다른 것보다. 육십 대인데 저는 오피 갈 거예요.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있죠. 아파트에서 몇 년 하다가 아, 아파트 지긋지긋해. 저 오피 갈게요. 해가지고 오시는 경우는 가능해요. 근데 처음부터 아, 무경력으로 오피를 간다? 그러면 오피에서는 조금, 예, 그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딱 규칙이다, 룰이다 이게 아니라 주로 이렇게 되는데 예외는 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팔 대 이 법칙 아시죠? 네, 예외는 늘 있으니까 여러분 요거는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예, 시설관리 목적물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그 특징하고 어떤 방향이 있는지 이런 것들 좀 알아봤는데 이건 건물일 뿐입니다. 예, 건물이 아닌 곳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공무원들 이런, 물론 그것도 건물이긴 한데, 예, 시설들이 건물만 꼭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군데 한번 알아보시고, 우리 늘 가는 걸 조금 꺼려하는 호, 호백병만 있죠. 예, 호텔, 백화점 뭐 이런 데, 이런 데도 다 건물이고 다 시설 관리가 있는 곳이니까 어, 경우에 따라서 그런 것도 알아볼 만합니다. 여러분들 거기에 참고하시고, 자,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질문을 넣으실 때는요, 이메일 주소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문의 이메일은 이쪽으로 보내주시고요. 어, 서너 줄 미만만 댓글로 달아주세요. 질문 시. 네. 왜냐면 앞에 질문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딱 하면은. 그래서 자세히 써주기 저도 그러고 싶으니까, 예, 이메일로 보내주시는 게 더 편하게 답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케이에스제이유엔 삼육일공이고요. 네이버 닷컴입니다. 여기다 보내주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전자책 네. 전자책 우리 지금 이제 계속 저 나가고 있는데요. 오천 원이고요. 음, 저렴하죠? 네. 요거 사가지고 이 편만 보시면 돼요. 이 편에 제가 시설관리에 대해서 쫙 자세하게 써놨어요. 그러니까 시설관리에 대해서 뭐 하는지 모르겠다, 감이 안 잡힌다, 그러면 요거 보셔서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예, 마무리할게요. 시간이 많이 갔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 좋은 답변 갖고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